이란, 지금 전 세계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나라죠. 갈등, 위협, 비밀 동맹, 핵개발 야욕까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란의 이야기는 이미 성경에 쓰여 있다는 겁니다. 시작부터 끝까지요. 사실 성경에는 이란이라는 이름이 나오진 않아요. 대신 고대 이름인 바사로 등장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은 이란의 시작뿐 아니라 종말의 운명까지 예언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가장 어둡고 두려운 장면 중 하나, 곧 곡과 마곡의 전쟁. 마지막 날에 이스라엘을 대적해 일어나는 연합군, 그 가운데에도 페르시아가 포함되어 있죠. 하지만 페르시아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적이었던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제국으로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고 성전을 다시 짓게 하셨으며 다니엘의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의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여러분은 대부분 사람들이 감히 말하지 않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속에 담긴 이란의 진짜 역할을 보게 될 겁니다. 시작해볼까요? 모든 이야기는 창세기에서 시작됩니다. 홍수 이후 하나님은 인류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셨어요. 노아와 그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은 각각 민족들의 조상이 되었죠. 창세기 10장에서는 세계 민족의 첫 지도가 그려집니다. 이것이 노아의 아들들인 셈과 함과 야벳의 계보라. 그들에게서 각기 언어와 족속과 나라대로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여기서 두 명의 족장, 곧 페르시아 제국의 시조가 등장해요. 마다이와 엘람입니다. 마다이는 야벳의 아들로 그의 후손은 오늘날 이란 북부 산악지대, 즉 메대 지역에 정착했어요. 그들은 독립적이고 강인한 산악 부족으로 거칠고 단단한 성격을 갖고 있었죠. 이 마다이의 후손이 이란 북부 지역의 직접적인 조상입니다. 두 번째 인물 엘람은 셈의 아들이고 그의 후손들은 이란 남서부 페르시아만 근처의 비옥한 땅에 정착했어요. 그런데 창세기 14장에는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국제전쟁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포함한 동방의 4명의 왕들이 연합하여 가나안을 침공하고 사람들을 사로잡아가죠. 그 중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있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훈련된 사병 318명을 이끌고 적들을 쫓아가 밤에 기습 공격을 감행, 롯과 포로들을 구출해내죠. 이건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승리했어요. 그 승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를 동방의 권력이라도 꺾을 수는 없다. 그렇게 사라진 듯 보였던 엘람과 메대인들. 세월이 흐르며 그들은 숫자를 늘리고 부족에서 왕국으로 그리고 제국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그들이 바로 페르시아 제국이죠. 이들은 우상이 가득한 이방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 밖에 있었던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사야와 예레미야를 통해 페르시아에 대한 두 가지 놀라운 예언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예언은 이사야를 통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람과 메대를 사용하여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었죠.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 성전을 불태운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의 도구로 페르시아를 준비하고 계셨던 겁니다.
두 번째 예언은 더 충격적입니다. 하나님은 페르시아를 심판의 도구일 뿐 아니라 해방의 도구로도 사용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한 이방 왕의 이름을 직접 부르십니다. 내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바로 고레스 왕입니다. 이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명령하게 될 것이란 예언이었죠. 이 예언은 고레스가 태어나기 150년 전에 이미 기록되어 있었고 후에 그대로 성취됩니다. BC 8세기 메대의 왕 데오시스는 메대와 엘람의 부족들을 통합해 에크바타나라는 도시를 세우고 이란 최초의 수도로 만듭니다. 그의 손자 악사르세스는 강력한 군대를 조직하고 이스라엘의 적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를 함락시켜요. 하나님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페르시아를 들어 심판과 회복 두 가지 사명을 동시에 이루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페르시아의 마지막 운명 또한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그걸 가장 먼저 본 사람은 다름 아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소년 다니엘이었죠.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태워지고 수많은 백성이 끌려가던 그때 아직 어린 소년이었던 다니엘은 바벨론 왕궁으로 끌려갑니다. 그는 이방 제국 한복판에서 유혹과 타락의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고 하나님은 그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죠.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은사, 그리고 세상의 종말까지 내다보는 예언의 비전을요. 다니엘의 비전은 단순히 그 시대의 얘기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역사와 미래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페르시아의 역할도 분명히 들어있었죠. 이후 다니엘서, 에스라서, 에스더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페르시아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때론 도구로, 때론 적으로 등장하며 인류 역사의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기록된 이란, 즉 페르시아의 시작과 끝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 민족의 경로를, 그 쓰임과 마지막까지도 다 계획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이야기의 후반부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니엘은 점점 깨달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나라를 일으키실 것이라는 걸요. 그 나라는 바벨론을 대체하고 그의 민족 이스라엘의 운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제국, 바로 페르시아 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은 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궁에서 섬기고 있던 시절, 왕은 어느 날 깊이 불안한 꿈을 꿉니다. 거대한 신상이 눈앞에 서 있는데 그 신상은 다양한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설명할 수 없는 영광과 두려움을 동시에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겁에 질린 왕은 말합니다. 이 꿈이 무엇인지 그리고 해석이 무엇인지 말해줄 자를 데려오라. 그런데 조건이 있었죠. 먼저 꿈이 무엇인지 말하지 않고도 그 내용을 정확히 알아맞히고 해석까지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그 누구도 이 일을 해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선지자 다니엘은 준비되어 있었어요. 하늘의 권위를 입고 다니엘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통치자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담대함으로 말합니다.
그는 왕이 꾼 꿈을 정확히 묘사했고 그것이 지닌 예언의 메시지를 선포했죠. 왕이여, 당신은 금머리입니다. 그러나 당신 뒤를 이어 다른 왕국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보다 못한 나라, 은으로 된 가슴과 두 팔로 상징된 그 나라입니다. 이 은으로 된 두 팔은 하나의 나라가 아닌 두 세력이 결합된 제국, 곧 메대와 페르시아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두 팔은 서로 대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페르시아가 점점 더 강력해져 결국 주도권을 잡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명확했습니다. 바벨론은 무너지고 새로운 제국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왕위를 계승하게 될 것이라는 것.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예언은 현실이 됩니다. 이사야가 수백 년 전에 예언했던 바로 그 왕, 고레스가 이란의 고지대에서 일어납니다. 고레스는 젊은 페르시아 왕으로서 메대 왕국을 정복하고 두 나라를 하나로 통합해 메대 페르시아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성장해 당시 세계 최강의 제국으로 우뚝 섭니다. 이제 그의 시선은 바벨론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언된 날이 도래합니다. 하지만 이 전투는 일반적인 전쟁과는 전혀 달랐어요. 그날 밤 느부갓네살의 손자인 벨사살 왕은 1000명의 귀족들과 함께 사치스러운 연회를 열고 가장 큰 죄를 저지릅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약탈해온 성스러운 그릇들을 꺼내어 우상 숭배의 잔을 올립니다. 그 순간 갑자기 보이지 않는 손이 벽에 글씨를 쓰기 시작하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왕은 얼굴이 창백해지고 공포에 떱니다. 아무도 그 뜻을 알지 못했지만 다니엘이 불려오고 그는 그 의미를 정확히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왕국의 날들을 세셨고 그 끝이 왔습니다. 당신의 왕국은 나뉘어 메대와 페르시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예언은 실행에 옮겨집니다. 고레스 대왕의 군대는 유프라테스 강의 물길을 돌려버리고 마른 강바닥을 따라 조용히 바벨론에 진입합니다. 그날 밤 바벨론의 성문은 잠겨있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열어두신 것입니다. 벨사살 왕은 그 자리에서 죽고 예언은 완전히 성취됩니다. 바벨론은 이제 페르시아의 손에 들어갔고 70년 동안 바벨론 강가에서 눈물 흘리던 유대 백성들은 기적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한 이방 왕이 그들의 귀환을 허락했다는 것. 그런데 고레스는 단지 귀국만 허용한 게 아니었어요. 성전 재건을 위한 자금까지 직접 지원하고 유다 지도자들에게 왕실의 명령서를 발급해 줍니다. 다윗의 후손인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시던 성전의 기초를 다시 놓기 시작하죠. 그리하여 이스라엘을 파괴한 것이 아닌 회복시킨 유일한 제국, 바로 페르시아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 더 깊고 무서운 비전을 받습니다. 한 번은 혼돈의 바다 속에서 네 마리 괴물이 떠오르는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중 두 번째 짐승은 거대한 곰이었습니다. 한쪽 어깨를 들고 입에는 갈빗대 세 개를 물고 있었죠. 그리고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옵니다. 일어나라. 살을 많이 먹어라.
이 곰은 바벨론 다음에 올 제국 메대와 페르시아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곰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이유는 페르시아가 결국 메대를 지배하게 되기 때문이었죠. 입에 물린 세 개의 갈빗대는 페르시아가 정복하게 될 세 나라를 의미합니다. 리디아, 바벨론, 그리고 이집트. 이 예언은 섬뜩할 정도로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페르시아는 고레스 이후 그의 아들 캄비세스 2세가 이집트로 향해 시나이 사막을 넘어 팔루시움 전투에서 파라오 삼틱 3세를 물리칩니다. 이집트 이스라엘을 수백 년 동안 억눌러온 고대의 압제자는 이렇게 페르시아의 발 아래 무너지고 세 번째 갈빗대가 뽑힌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몇 년 뒤 다니엘은 울레 강가에서 또 다른 환상을 봅니다. 이번 환상은 훨씬 더 명확하고 더 무서웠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뿔이 두 개인 수장이 나타납니다. 그중 한쪽 뿔이 더 컸고 그 뿔은 나중에 자란 것이었습니다. 그 수장은 서쪽, 북쪽, 남쪽으로 격렬하게 돌진했으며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해석의 음성이 들립니다. 네가 본 두 뿔 달린 수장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들이다. 다시 한번 페르시아는 하나님의 계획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동맹이 아닌 거침없는 정복자, 날뛰는 짐승처럼 멈출 줄 모르는 제국으로요. 그리고 이 환상에서의 결정적인 디테일은 바로 이겁니다. 더 큰 뿔은 페르시아, 메대를 압도하며 하나의 제국을 장악하게 될 운명을 가진 민족. 하지만 다니엘의 환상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한 장면을 보게 되죠. 갑자기 서쪽에서 한 마리 수염소가 바람처럼 빠르게 달려옵니다. 그 수염소는 눈 사이에 하나의 커다란 뿔을 달고 있었고 그는 단숨에 수장에게 달려들어 쓰러뜨리고 짓밟아 버립니다. 이건 바로 그리스 제국에 대한 예언이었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이끄는 그리스가 페르시아를 초자연적인 속도로 무너뜨릴 것이라는 놀라운 환상이었죠. 그 당시 다니엘은 이 수염소가 누구를 뜻하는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분명히 페르시아, 그때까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찬란했던 제국도 언젠가는 무너질 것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멸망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페르시아의 전성기 동안 그 나라는 거의 무적이었고 세상의 중심으로 군림하고 있었죠. 그 영광의 시기, 왕 아하수에로의 통치 아래 페르시아 제국의 왕좌는 엘람의 중심 도시 수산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뜻밖의 기적 중 하나가 바로 이 수산에서 벌어지게 되죠. 위대한 제국이 한 여인에 의해 구원을 받게 되는 사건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무려 6개월 동안의 성대한 잔치를 열고 마지막 7일은 수산의 모든 백성에게 잔치를 베풉니다. 그런데 술에 취한 왕은 왕비 와스디를 불러 그녀의 아름다움을 사람들 앞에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와스디는 이를 거절하죠. 왕은 모욕당했고 제국 전체 앞에서 수치를 당했다고 여겨 와스디를 폐위시킵니다. 이때 신하들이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녀들을 왕궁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그 중에서 새 왕비를 고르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젊은 여인들이 1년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왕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 중에 하닷사라는 이름의 한 소녀도 있었어요. 그녀는 유대인의 포로 후손으로 몰래 사촌 모르드개의 손에서 자라났고 왕궁에 들어와서는 새로운 이름 에스더로 불리게 됩니다. 그녀는 왕의 총애를 받게 되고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기도 전에 페르시아의 왕비로 세워지죠. 그런데 그 궁 안에는 한 치명적인 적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하만, 이스라엘의 옛 원수 아말렉 족속의 후예였죠. 하만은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에 올랐고 모든 사람이 그 앞에 절을 하도록 명령했지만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복수심에 불탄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을 벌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온 이스라엘 민족을 말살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는 왕에게 찾아가 왕국 전역에 이상한 민족이 있습니다. 그들은 제국의 법을 따르지 않고 따로 노는 종족입니다. 라며 거짓을 말합니다. 왕은 이를 믿고 멸절 명령에 인장을 찍어버립니다. 1년이 채 되지 않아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학살당할 예정이 된 것이죠. 공포가 유대 공동체를 덮쳤고 모르드개는 급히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 도움을 요청합니다. 에스더는 당황했어요. 왕의 부름 없이 나아가는 자는 죽임을 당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왕이 금홀봉을 내밀지 않으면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왕은 금홀을 내밀며 그녀를 받아줍니다. 에스더는 서두르지 않았어요. 모든 타이밍이 하나님의 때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녀는 왕과 하만을 연회에 초대하고 또 한 번의 잔치에 다시 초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잔치에서 그녀는 마침내 진실을 폭로합니다. 만약 우리가 단지 노예로 팔렸다면 저는 입을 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려진 명령은 저와 제 민족을 완전히 말살하라는 것입니다. 왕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고 누가 감히 이런 짓을 했느냐 라고 외치죠. 에스더는 조용히 말합니다. 바로 이 악한 자 하만입니다. 왕의 얼굴은 분노로 불타올랐고 하만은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며 애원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운 그 장대에 결국 하만 자신이 매달려 죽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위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페르시아의 법은 한번 선포되면 번복될 수 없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더 과감한 제안을 합니다. 새로운 칙령을 선포하자는 것이죠. 왕은 이를 승인했고 모든 지방의 유대인들이 스스로를 방어할 권리를 부여하는 새 칙령이 내려집니다. 그리하여 멸망의 날로 정해졌던 그날이 오히려 유대인들의 승리의 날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페르시아 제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요새요, 보호막이 된 것이었어요.
에스더의 기적 이후 페르시아는 성경 내러티브에서 점차 조용히 사라지는 듯 보입니다. 세월이 흘러 다른 제국들이 등장하고 마침내 로마가 무대의 중심에 서게 되죠. 하지만 페르시아가 성경에서 침묵했다고 해서 사라졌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수세기 후 온 세상이 메시아의 도래를 조용히 기다리던 그 시기, 페르시아는 다시 등장합니다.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쓰여 있죠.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 박사들 대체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왜 그 먼 길을 단지 별 하나만 보고 따라온 걸까요? 여기서 박사들이라는 말은 헬라어 마고이에서 유래한 단어로 고대 동방에서 천문학과 종교를 연구하던 학자 겸 제사장 계급을 뜻합니다. 성경에는 그들의 국적이 명확히 나와 있진 않지만 여러 역사적 증거는 그들이 메데페르시아 제국, 즉 지금의 이란 지역에서 왔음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이 마고이는 페르시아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종교계 지배 계층에 속해 있었죠. 이 박사들은 별과 고대 문서, 그리고 세대를 거쳐 전해진 예언 전통에 대한 지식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은 왕은 아니었지만 과학과 권위, 그리고 영적 통찰력을 지닌 자들이었죠. 이들이 연구했을 두루마리 중에는 수백 년 전 바벨론과 페르시아 궁정에서 섬겼던 다니엘의 예언서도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니엘은 단순히 꿈을 해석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놀라운 정확도로 메시아의 도래 시기를 예언했죠. 다니엘서 9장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메시아가 올 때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있을 것이며. 이 박사들이 다니엘의 예언을 이해하고 있었다면 그들은 그 별을 보았을 때 그 순간이 메시아의 도래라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것을 뒤로하고 별을 따라 사막을 가로질러 베들레헴까지 여정을 떠납니다. 그들이 가지고 온 세 가지 선물은 단순한 예물이 아니라 강력한 예언적 상징이었죠. 금은 그가 왕이심을 선포하고, 유향은 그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몰약은 그의 희생과 죽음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자신도 모르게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신비를 선포한 셈이었습니다. 이 아기는 왕이시며 하나님이시며 희생의 어린 양이 될 뿐이라는 것. 예루살렘의 율법학자들은 침묵하고 헤롯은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는 가운데 동방의 이방 학자들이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메시아 앞에 엎드려 경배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순간이었죠. 한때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성전을 재건했던 나라 페르시아는 이제 구세주 앞에 처음으로 경배한 민족이 됩니다. 그렇게 페르시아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도구가 된 것이죠. 처음부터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구간까지 이란 고대 페르시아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속에 깊숙이 엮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속 이란의 이야기는 베들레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구속의 도구로 쓰였던 이 나라가 미래의 예언적 시간표에서는 가장 어두운 장면 중 하나에도 등장하게 되죠. 하나님은 단지 페르시아의 시작만 계시하신 게 아니라 그들의 마지막 운명까지도 예언하셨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주어진 가장 섬뜩한 환상 중 하나, 바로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에스겔 38장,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일어나는 나라들의 연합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의 곡, 곧 메섹과 두발 왕에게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곡아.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바사와 구스, 붓도 그와 함께 하리니. 여기서 바사는 바로 오늘날의 이란을 의미합니다. 한때 성전을 재건했던 나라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연합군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연합군은 누구일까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인물을 러시아 혹은 유라시아 북방 세력의 지도자로 이해합니다. 구스 고대 누비아, 오늘날의 수단 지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붓 북아프리카, 특히 리비아와 연관되어 있다고 보죠. 곰멜, 도갈마 터키와 캅카스 지역으로 여겨집니다. 이들 모두가 함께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향해 폭풍처럼 몰려올 것이라고 에스겔은 말합니다. 너와 네 모든 군대와 많은 백성들이 구름같이 땅을 덮으며 올라올지라. 하지만 이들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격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불러오기 때문이죠. 성경은 말합니다. 지진, 불, 혼란이 연합군을 덮치며 하나님의 영광이 그 혼란 속에서 드러날 것이라고요. 내가 내 위대함과 거룩함을 나타내며 많은 나라들의 눈앞에서 나를 알리리라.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즉 페르시아는 한때 해방자였지만 다시 하나님의 뜻과 백성에 대적하게 될 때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란을 완전히 버리신 건 아닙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수세기 전 이미 예언해둔 말씀이에요. 거의 잊혀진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람에 대하여 임하니라. 내가 엘람의 활, 곧 그의 권세의 으뜸을 꺾으리라. 그러나 마지막 날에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은 양면의 예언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란을 심판하시겠다는 경고가 나오고, 둘째, 그러나 마지막 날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도 함께 주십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설령 이란이 마지막 날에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연합군에 포함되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 해도 하나님은 회복의 문을 여전히 남겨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끝은 폐허 속에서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의 문을 열어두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이란 공격적이고 도전적이며 어두운 동맹에 얽힌 나라. 그 나라도 언젠가는 회복된 세상의 한 부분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페르시아의 성경적 역사는 인류 전체의 역사와도 닮아 있습니다. 구속받고 타락하고 심판받고 다시 은혜로 회복되는 길. 그래서 이란에 대한 성경의 궁극적인 운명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제국들에 대한 경고이자 회개를 선택하는 자들에게는 약속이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께 경배하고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아마 그들 가운데 엘람 즉 이란도 서 있게 될지 모릅니다. 한때 구속자였고 원수였으며 심판받았던 나라. 그 나라도 다시금 회복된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속엔 돌아오는 자들을 위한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의 처음 장면부터 요한계시록의 장엄한 환상에 이르기까지 페르시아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 인류가 다시 일어설 때 하나님은 엘람과 마다이를 지명하셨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제국의 씨앗을 조용히 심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러 나섰을 때 엘람은 이미 위협적인 세력이 되었고 바벨론이 무너졌을 때 페르시아는 구원의 도구로 사용되었으며 성전이 재건되었을 때는 페르시아 왕이 그 모든 자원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태어났을 때 동방에서 온 박사들 페르시아 사람들이 그를 가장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종말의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열방이 어둠처럼 이스라엘을 대적해 일어날 때 페르시아는 다시 무대의 중심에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예언의 어두운 편에서. 왜냐하면 성경은 말합니다. 바사, 구스, 붓이 그들과 함께하리라. 그들은 하나님이 회복하신 백성에 대항하는 연합군을 이룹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은 아직 덮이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 문을 완전히 닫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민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왕 대신 하나님께 경배드릴 것이며 만약 페르시아가 하나님께 얼굴을 돌린다면 그 이야기는 폐허 속에서 끝나지 않고 영광 가운데에서 마무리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묻습니다. 지금 이란이 그 예언적 역할을 성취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예언이 조용히 이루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야기처럼 보였던 것들이 오늘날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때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이야기 속에서 어느 지점에 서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날의 뉴스에서 이러한 예언의 징조들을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